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김시옷 리을입니다. 반갑습니다. 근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사를 했어요. 배경만 보면 별로 변한 게 없어 보이지만 암튼 이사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래저래 어, 너무 바쁘고 이사 준비 때문에 바쁘고 또 일하느라 바쁘고 그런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연말입니다. 연말엔 집에서 혼자 <laughs> 놀아야죠. <laughs> 쉬어야죠. 뒹굴뒹굴. 그래서 넷플릭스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왓챠도 보고 그러다가 아, 나 미녀작가 <laughs> 해야지 를 생각하면서 오늘은 같이 시를 읽어보려고 해요. 하나씩 낭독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미리 시집 다섯 권을 골라두었고 거기서 딱 한 편씩만 읽어볼 거예요. 시옷 리을의 시 읽는 시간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문지에서 나온 시집이고 김승일의 에듀케이션이라는 시집인데 제가 김, 시집 자체가 어, 시들 자체가 어두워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시 딱 하나만. 몇 번일까? 몇 쪽이 있을까? 그거는 제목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김승일이 썼습니다. 나의 자랑이랑. 넌 기억의 천재니까 기억할 수도 있겠지. 네가 그때 왜 울었는지. 콧물을 책상 위에 뚝뚝 흘리며 막 태어난 것처럼 너는 울잖아. 분노에 떨면서 겁에 질려서 일을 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 네가 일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 이상하게 생각되는 날이면 세상은 자주 이상하고 아름다운 사투리 같고 그래서 우리는 자주 웃는데 그날 너는 웃는 것을 선택하였지. 네가 사귀던 애는 문 밖으로 나가버리고 나는 방 안을 서성거리며 내가 네 남편이었으면 하고 바랐지. 뒤에서 안아도 놀라지 않게 내 두 팔이 너를 안심시키지 못할 것을 다 알면서도 벽에는 네가 그린 그림들이 붙어있고 바구니엔 네가 만든 청가방들이 수북하게 쌓여있는 좁은 방 안에서 네가 만든 노래들은 네가 만든 노래들을 속으로 불러보면서 세상에 노래란 게 왜 있는 걸까? 너한테 불러줄 수도 없는데 네가 그린 그림들은 하얀 벽에 달라붙어서 백지처럼 보이려고 애쓰고 있고 단한 가방들은 내다 팔기 위해 만든 것들, 우리 방을 공장으로 너의 손목을 아프게 만들었던 것들, 그 바, 가방들은 모두 팔렸을까? 나는 몰라. 네 뒤에 서서 얼쩡거리면 나는 너의 서러운, 서러운 뒤통수가 된 것 같았고, 그러니까 나는 몰라. 네가 깔깔대며 크게 웃을 때 나 역시 몸 전체를 세게 흔들고 있을 뿐, 아니, 세게 흔들 뿐. 너랑 내가 웃고 있는 까닭은 몰라. 먹을 수 있는 걸 다 먹고 싶은 너. 플라타노스 잎사귀가 오리발 같아 도무지 신용이 안 가는 너는 나무 위에 올라 큰 소리로 울었지. 네가 만약 신이라면 참지 않고 다 엎어버리겠다고 입술을 쑥 내밀고 노래 부르는 랑아. 너와 나는 여섯 종류로 인간들을 분해했지. 선한 사람, 악한 사람. 대단한 발견을 한 것 같아 막 박수치면서 네가 나를 선한 사람에 끼워주기를 바랐지만 막상 네가 나더러 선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 나는 다른 게 되고 싶었어. 이를테면 너를 자랑으로 생각하는 사람, 나로 인해서 너는 누군가의 자랑이 되고 어느 날 네가 또 슬피 울 때 네가 기억하기를, 네가 나의 자랑이란 걸, 기억력이 좋은 네가 기억하기를 바라면서 나는 얼쩡거렸지. 네. 네. 다음 시집은 신용목 시인의 그 바람을 다 걸어야 한다 라는 시고요. 이 시인의 낭독회를 들은 적이 있는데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니까 그때 뭐 신, 시인의 뭐 잔잔한 목소리라든가 그런 게 다 결합이 된 거일 수도 있지만 그냥 그런 감성들, 뭔가 마음을 건드리는 감성이 있어서 듣고 울었는데, 운 거가 아니고 눈물이 찔끔 났는데, 어, 그 시는 나중에 읽어보도록 <laughs> 하고 오늘은 그 시집 중에 다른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용목 시인입니다. 나무.
어쩌면 내 몸은 나무에서 왔는지도 모른다. 겨울 당산의 바람막 앞에서 앞에 어머니 켜두신 촛불 하나. 아름 둘레 따라 절벽을 치는 저 불빛의 흔들림이 삼십 년 나를 세상에 현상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바람에 혀를 빌린 나무는 마음을 깎고 가는 여자의 뒷모습 어디까지를 들췄던 걸까. 바람과 불꽃이 몸을 섞는 경계, 흔들리는 영혼의 너비가 그려내는 쓸쓸한 춤사위. 어머니 손 모았을 높이에서 포개지는 바람으로 나이테 더 두르며 세상의 둥근 여백 하나 만드는 나무. 가지난 방향 한 곳이 일생 동안 내가 바라보아야 할 곳인, 곳일지도 모른다. 곳인지도 모른다. 가지난 방향 한 곳이 일생 동안 내가 바라보아야 할 곳인지도 모른다. 그렇습니다. <laughs> 야, 계속 문지 시집만 나오는데 라스트 문지 시집입니다. 얼룩의 탄생. 김선재 시인이고요. 이거 이게 붙어있으니까 여기 <laughs> 이걸 한번 읽어봐야겠다. 아우, 얼마나 시를 안 읽은 거야. 어떡해. 김선재입니다. 용기가 필요해. 그때 너의 오른손을 잡은 손이 나의 왼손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내 남은 잠은 조금 편안했겠지. 누군가 지우고 간 그림 속 나무의 그늘처럼, 그늘을 돕는 햇볕처럼. 오늘은 조금 추워. 춥고 서글퍼. 절기를 바꾼 바람은 오래도록 끓지 않고 끊이지 않는 침묵이 해열제처럼 온도를, 해열제처럼 체온을 내리는 저녁. 내 이른 잠은 적도를 향해 달리네. 얼룩말의 얼룩을 닮은 터무니없는 이야기. 누구도 엿볼 수 없게 뚜껑이 달린 용기가 필요해요. 언제든 확인할 수 있게 투명한 재질의 선명한 용기. 오래된 조미료는 까닭없이 유쾌해서 나는 웃음버섯을 삼킨 광태, 광, 삼, 나는 웃음버섯을 삼킨 광대처럼 긴 꼬리 초록말의 이마를 끝없이 쓰다듬고 잊어야 할 건 다시 만나자는 인사뿐. 즐겁지 않게 웃길 수 있는 조미료의 힘은 위대해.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간편한 용기가 필요해요. 함부로 잃어버릴 수 없게 순록의 빨간 푸른 달만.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추울까. 체온을 바꾼 동물들이 꿈에서 깨어나는 내일은 미열이 내리고 내 오른손을 잡은 당신의 왼손을 제대로 읽을 수 있을까. 이 오역의 표기법을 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할 말이 없는데. 늦은 잠은 까닭없이 침울해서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할 말을 잊었다. 잘 지내라는 작별에 우는 이 감상적인 저녁을 지나면 별들의 별자리를 털고 일어날 시간. 용기 내어 용기를 다해 기린의 보복으로, 용기 내어 용기를 빌려 떠나온 쪽으로. 잠든 동안에만 비로소 부끄러운 봄밤을 달린다. 다음. 아, 드디어 문학동네. 계속 긴 시만 읽어서 힘드시죠? 짧은 거 한번 골라봤, 골라보겠습니다. 이문재 시인입니다. 어떤 경우. 어떤 경우에는 내가 이 세상 앞에서 그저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내가 어느 한 사람에게 세상 전부가 될 때가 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한 사람이고 한 세상이다. 제가 골라놓은 한국 시인은 여기까지고요. 외국 시인도 해야겠죠. 비스와와, 비스와바 쉼보르스카입니다. <laughs> 어, 최성은 님이 옮기셨고요. 여기 이게 되게 시가 되게 많고 되게 길어요. 근데 내가 두 군데 이거 두 군, 두 군데 마크 표시를 해놨으니까 짧은 걸로 <laughs> 읽읍시다. 어, 긴 거. 비스와바 쉼보르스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잉. 새로운 별이 발견됐다. 그렇다고 하늘이 더 밝아졌다거나 부족했던 뭔가가 채워졌다는 의미는 아니다. 거대하지만 동시에 까마득히 멀리 있는 별. 우리 육안에는 조그만 점으로 보일 만큼 멀고도 먼, 때로는 저보다 훨씬 작은 다른 별들보다 더 조그맣게 보이는 별. 만일 우리에게 놀라움을 음미할 시간이 주어진다면 이런 일쯤 아무것도 아니란 걸 깨닫게 되련만.
별의 나이, 별의 무게, 별의 위치, 이 모든 사실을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도 남을 만큼 위대하고 심오한 것이라 해도, 하늘과 가깝게 지내는 동료들이 모두 모여 축배의 포도주 한 잔 들이켜기에 충분할 만큼 중대하고 획기적인 가치를 지녔다 해도 지금 이 순간 천문학자와 그의 아내, 친척들과 친구들에겐 아무것도 아닌 그저 별일 뿐. 그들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가벼운 옷차림을 하고 주로 지구와 관련된 잡담을 나누며 지구에서 생산된 땅콩을 으적으적 씹어먹을 따름이다. 별이 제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가까이 있는 우리의 여인들을 위해 축배를 들지 못하게 할 수는 없다. 별은 언제나 좌충우돌, 계획성도 일관성도 없다. 날씨와 유행, 결, 경기의 결과, 정책의 변화나 가계의 소득, 가계의 가치 위기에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선동적인 과업이나 중국어 발전에도 보탬이 되지 못하고 회담용 탁자의 번쩍이는 광택, 광택 속에 투영되는 일도 없다. 별은 우리가 열심히 헤아리는 인생의 무수한 날들보다 더 많고 아득하다. 얼마나 많은 별들 아래서 사람들이 태어나는지, 찰나와도 같은 짧은 시간이 흐르고 나면 또 얼마나 많은 별들 아래서 사람들이 죽어가는지, 대체 이런 질문들이 다 무용, 무슨 소용이람. 새로운 별이 출현했다. 그 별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만이라도 좀 가르쳐줘. 저 멀리 회색빛 구름 보이지? 그 뭉게구름의 들쭉날쭉한 가장자리와 그보다 왼쪽에 있는 아카시아 가지, 그 사이에서 반짝이고 있잖아. 아하, 그렇구나. 고개를 끄덕이는 나. 네, 여기까지 다섯 명의 시인의, 다섯 분의 시인의 다섯 편의 시를 읽어봤고요. 앞으로도 시를 낭독하는 시간은 종종 가끔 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 뭐야. 법에 위축되지 않는 선에서 책, 제가 좋아하는 책 구절들도 함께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사실 저를 <laughs> 위한 거예요. 사놓고 안 읽거든. 같이 읽고 싶어 누구랑. <laughs> 낭독 모임이라도 해야 될까봐. 네. 연말이고 나부랭이고 추운 게 최고. 집에서 농땡이를 부리다가 시를 낭독해본 김시우 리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